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아멘. 다윗이 성령의 영감으로 쓴 시 139편은 이제 하나님의 전지성 혹은 또 하나님의 편재성이라고 하지요. 하나님은 모든 걸 다 보고 계시고 또 알고 계시며 어느 곳에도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그런 내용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자기 백성을 늘 사랑하셔서 지켜보시고 함께하시고 붙드시는 하나님이라고 다윗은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하나님이 거기 함께 계시고 또 음부에 내려갈지라도 스올이라고 표현되어 있는 죽음의 상태 혹은 땅 깊은 곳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새벽에 날개를 치고 새처럼 이제 하늘 끝으로 이렇게 날아가서 거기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우리를 손으로 인도하시고 오른손으로 붙들어 주신다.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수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의 기록이 있는데 참 인간적으로는 이제 다 끝났고 이제는 이제 다 이제 하나님으로 떨어져 나갔다 할 정도로 절망적인 상태에 있는데 하나님이 그런 그에게 여전히 함께 하시고 붙들어 주시고 도와주셔서 그런 위기 가운데에서 다시 일어나는 일들이 성경에 아주 무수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셉의 예를 들자면 형들의 미움을 받아서 20냥의 미디안 장사꾼에 팔려가지고 애굽으로 이제 어린 나이에 이제 보내지게 되잖아요. 그곳에서 이제 종으로 팔려요. 그래서 그 바로 왕의 시위대장이었던 보디발의 집에 팔렸는데 그야말로 고아 신세가 됐죠. 하루아침에 황태자 신세에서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하는 그런 자리에서 갑자기 이제 그 자리에서 뽑혀나가서 멀리 고아처럼 버림받은 그런 입장이 되었는데, 그때도 이제 하나님이 이제 대신 아버지 야곱 이상으로 함께 해주시고 도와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힘을 주셔요.
그래서 이제 창세기 39장 1절 이하에 보면은 요셉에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려간 이스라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사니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을 가정총무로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하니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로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이렇게 말씀해요. 여호와께서 그와 요셉과 함께 하신다라는 표현을 여러 번 하고 그와 함께 하시는 것을 그 보디발이 눈에 보인지라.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이 하나님도 모르는 사람의 눈에도 보일 정도니까 하는 일마다 척척 함께하고 모든 일이 순조롭게 되고 이런 것들이 다른 사람의 복에 들 정도로 그렇게 함께 해 주신 거죠. 결국은 그가 하나님의 은혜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또 높여주시고 지극히 높여주셔서 그 애굽의 모든 사람들을 살리는 국무총리가 되고 자기 가족을 다 봉양하는 그런 귀한 자리로 하나님이 높이시는 걸 보게 됩니다. 선지자 엘리야에게도 하나님이 그런 은혜를 주시죠. 엘리야가 당시에 북이스라엘 왕국의 패역한 왕이었던 아합과 그 아내 이세벨, 그 학정과 바알 숭배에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그 나라에 큰 기근을 이렇게 내리죠. 그런 가운데 그가 영적 개혁을 일으키기 위해서 왕에게 직접 나타나 내 허락 없이는 이 땅에 기근이 계속될 것입니다. 이렇게 예언을 하고 숨어버려요. 숨어버린 그곳에서 하나님 늘 함께 하셔서 심지어 까마귀까지도 보내어서 떡과 고기 같은 것을 갖다 주기도 하고, 저 먼 나라에 잠시 몸을 피했을 때에 또 사렙다 과부를 통해서 그의 먹을 것을 다 책임져 주시고, 때가 되어서 다시 고국에 돌아와 왕 앞에 선 다음에 영적 대결을 벌인다고 이제 갈멜산에 있을 때에 그 바알 선지자 450명과 혹은 뭐 아세라 선지자 400명까지 합치면 850명과 영적 대결을 벌여서 하늘에서 불을 내리기도 하고, 또 하나님께 기도하였더니 하늘에서 물을 내리기도 하는, 큰 비를 내려서 기근을 그치게 하는 그의 모든 기도에 응답 주시는 놀라운 이적을 베풀어 주시죠.
그런데 그가 이세벨의 이제 위협을 당하니까 갑자기 탈진이, 온몸에 탈진이 왔었거든요. 갈멜산에서 왕의 마차보다 먼저 막 뛰어내리는 막 그냥 축지법 비슷하게 워낙 하다 보니까 성령 충만함으로 했는데 몸이 탈진이 돼요. 몸이 탈진이 너무 되니까 그날 이제 푹 쉬어야 되는데 사람이 갑자기 나타나서 이세벨이 네가 이르와 같이 죽인 바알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 내가 내일이면은 너희 몸을 다 이와 같이 다 칼로 목 베어 죽이겠다. 이런 말을 또 하니까 그때 겁이 좀 더럭 났어요. 몸이 탈진되고 지쳐있고 그런 상태에서 그 말을 들으니까 대승리를 거둔 그 모든 것들을 잃어버리고 갑자기 이제 뭐 마음이 낙심이 돼요. 저 여자는 도저히 어떻게 바꿔질 사람이 아니구나 싶으니까 지쳐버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날 사환과 더불어서 일어나서 남쪽으로 도피를 해서 며칠을 내려와서 사환을 내려놓고 혼자 그 브엘세바라고 유다의 남쪽에 있는 성인데 이제 곧 내려가면 광야가 시작되죠. 잠깐 그 사환에게 머무르라고 혼자 하룻길을 더 광야로 들어가서 털썩 주저앉아요. 그래서 그 로뎀 나무 앞에서 그는 그 그늘이 좀 있거든요. 그 광야에 있는 활엽수 비슷한 나무인데 그 밑에서 주저앉아서 여호와여 족하오니 나를 데려가 달라고 하나님께 이제 기도하죠. 나는 내 조상들보다 더 낫지 아니합니다. 조상들이라면 믿음의 조상들을 말할 텐데 언제나 뭐 자기는 죽으면 죽으리라, 하나님을 위해서 하여튼 목숨을 바치리라 하면서 충성스럽게 살기로 다짐을 했는데 지금 보니까 너무 아무것도 이룬 것이 없고 참 이런 일을 당해서 너무나 미약한 자신을 보니까 자존심도 뭐랄까 자부심이랄까 이런 것들이 다 무너진 상태죠. 그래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못합니다. 내 생명을 넉넉하오니 취해달라고 하나님께 이제 죽여달라고 자기를 데려가달라고 청하는 거지요. 하나님은 그 모습을 보니까 안쓰럽기도 하고 참 불쌍히 여긴 거예요. 하나님께 한다고 저렇게 몸부림쳤는데 이 사람이 한계가 있음을 보여주는 거죠. 하나님이 찾아오셔요. 그래서 누워서 자고 있는 그를 붙들면서 말하기를 일어나서 먹어라 하고는 일어나 보니까 거기에 떡과 그리고 구운 떡과 물 한 병이 있습니다. 그걸 먹고 또 자요. 그랬더니 또 한 번 찾아오셨는데 처음에는 천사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이번에는 여호와의 천사라 이렇게 또 기록이 되어 있어요. 멜레크 아도나이라는 말은 주님에 대한 구약 성경에 주님에 대한 표이기도 해요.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헤맬 때에도 한 번씩 나타나기도 하고 앞서 행하셨던 그 여호와의 천사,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종종 사람처럼 나타나셔서 식사도 대접을 받고 또 예배를 드리고 제사를 드리면 나타나서 축복하셨던 여호와의 천사가 곧 우리 주님을 가리키는 그런 용어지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또 나타나셔서 또 어루만지십니다. 어루만지면서 또 먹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일어나서 먹어라. 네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그래서 이제 갈 길이란 말은 1차적으로는 호렙산까지 가는 길인데 더 나아가서는 상징적으로 표현한다면 우리의 남은 인생길을 가리키는 거지요. 사명의 길을 가리키는 거지요. 지치고 힘들 때에 맡겨진 사명의 길을 다 가지 못할까 염려스러웠던 우리 주님은 어루만져 주시고 따뜻하게 위로해 주시면서 또 먹여요. 그걸 또 먹고 마시니까 이제 엘리야가 힘이 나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그 어루만지는 손길로 따뜻하게 이렇게 어루만지는 손길을 맛보니까 참 너무나 용렬하고 부족하고 무능한 자신의 낙심이 되었었는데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니까 또 용기가 나요. 할렐루야. 우리 주님의 사랑을 받으니까 그 손길의 따뜻함을 또 체험하고 물도 먹고 또 그 떡도 먹으니까 또 몸이 다시 또 생기가 돌아요. 그래서 그 식물을 의지하여서 그가 40주 40야를 지나서 호렙산에 가서 거기서 동굴에 있다가 주님을 만나고 또 남은 사역을 말씀을 주시죠. 엘리사에게 기름 붓고 저 아람 나라 하사엘에게 기름을 붓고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서 저 아합 왕의 일가를 다 심판을 해라. 이런 말씀이 그에게 주어져서 그래서 이제 그 엘리사에게 가서 자기 제자로 삼고 자기 제자들 훈련을 시키는 일을 맡기고 또 하사엘에게는 나중에 엘리사가 가가지고 기름 부어서 일을 하고 예후도 그의 아들, 그의 이제 믿음의 아들 엘리사를 통해서 나중에 기름 부어서 이제 아합 왕가를 다 심판하는 사역을 하도록 하죠. 사명 마치고 그가 불말과 불병거로 하나님 앞에 올라가는 그런 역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엘리야의 경우에도 가장 밑바닥에 있을 때에 하나님이 그와 더욱 함께 하심을 확실히 보여주고 또 위로해 주시고 힘 주시고 가장 인간적인 모습을 그에게 보여주면서 그는 다 끝났다, 망했다, 이제 하나님의 사명도 나는 버리고 나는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이다, 이렇게까지 주저앉을 때에도 찾아와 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위로해 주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그런 심리적인 나락에 빠질 때가 있거든요. 지치고 쓰러지고 참 쓸모없고 아무도 나를 도와줄 자가 없다 할 그때가 있는데, 그때까지라도 우리 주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은 줄 믿습니다. 사람은 우리를 혹 버릴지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절대로 버리지 않아요. 우리가 마지막 주님 날아가고 이 세상 끝날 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홀로 두지 않습니다. 저 천국에 이름이 있는데 새 예루살렘 성이잖아요. 그 새 예루살렘 성의 또 다른 이름이 뭐냐? 여호와 삼마라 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에스겔서 마지막 장 마지막 구절에 보면은 이제 그 에스겔이 본 환상 중에 회복된 이스라엘의 도읍인 성읍인 예루살렘에 대해서 이런 이름이 주어져요. 그 사방의 합계는 18,000척이라 그날 후로는 그 성읍의 이름을 여호와 삼마라 하리라. 여호와 삼마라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이 거기 계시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이기도 한데 하나님은 자기 백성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천국은 어떤 곳이냐? 바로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이다 라는 것을 가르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윗이 한 이 고백, 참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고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하나님이 거기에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고 저 바다 끝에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는 줄 믿습니다. 이 하나님을 힘입어서 남은 인생길 믿음으로 승리하여 주와 동행하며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면서 힘을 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